미국의 콜롬비아 대학교에서요, 최고 경영자 과정을 수료하는 학생들에게 질문을 한 가지 했대요. 이 사람들이 학생이라고 하니까 희주같이 20대 젊은 이를 말하는 건 아니고요. 이미 어느 정도 사회에서 성공했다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요, 좀 더 전문적인 경영 기술을 배우려고 이제 이런 최고 경영자 과정을 다니는 거예요. 이 사람들한테 이제 이거를 물어봤대요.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당신은 무엇 때문에 성공했습니까? 1번 능력, 2번 기회, 3번 운, 4번 매너, 태도. 예. 그 네 가지 중에 하나 한번 뭔가 대답을 해보라고 했다고요. 여러분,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을 것 같으세요? 예, 1번 능력이라고 말했을 것 같지요. 능력이 있어야 성공을 하죠. 그 다음으로는 기회도 또 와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요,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없으면 그거 뭐 쓸모가 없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데 세상 사람들은 운도 좀 따라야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내가 뭘 아무리 잘해도 운이 좀 잘 따라서 성공, 결과가 좋게 나오고 이래야 성공을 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요, 자기들이 성공하는데 필요했던 건 돌아보니 능력도 아니고요, 운도 아니고요, 기회도 아니었다 그래요. 그리고 뭐가 남죠? 매너, 태도가 남더라는 거예요. 자그마치 93%의 사람들이요, 성공 요인으로 운도 아니고 능력도 아니고 기회도 아니고 매너였다는 거, 태도였다는 걸 얘기를 꼽았대요. 여러분, 93%면 거의 다죠? 거의 다입니다. 이 태도가 뭘 말하느냐? 내가 윗사람이라고 아랫사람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는 매너, 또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끝까지 경청할 수 있는 매너, 그리고 다양한 의견을 다 받아들이고 또 적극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매너, 이런 걸 말하는 거라는 거예요. 자기들도 이렇게 아랫사람이건 뭐 윗사람이건 거래처 사람이건 모든 사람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또 다양한 사람들의 의견도 자기의 일에 반영을 해보고 이렇게 하다 보니 성공할 수 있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뭐 있어야 성공할 줄 알죠? 능력 있어야 성공하는 줄 알잖아요. 기회를 잘 잡아야 우리가 성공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죠. 태도라고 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거랑은 전혀 다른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도 이 사람들이 다 내노라는 그 회사의 경영자고 성공했다는 사람들 얘기니까 설마 그렇게 또 우리가 이렇게 무시할 만한 답은 얘기는 못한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매너는요, 태어날 때부터 타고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면서부터 아, 우리 엄마 아프겠다, 내가 빨리 나가야지, 이렇게 엄마를 배려하고 태어나는 애가 있을까요? 예. 옛날부터 어른들이 그랬다 그래요. 하늘이 노래지고 정신이 왔다 갔다 해야지 그 정도 애가 나오는 거다, 그런 얘기를 했다는데, 이렇게 엄마가 자기들을 힘들게 난 걸 알면은 애들도 좀 엄마 생각해서 빨리 나오면 좋잖아요. 자기를 낳아주는 엄마는 뭐 아프건 말건 뭐 상관도 안 하고요. 신경도 안 쓰고 뭐 3시간, 5시간, 어떤 애는 막 10시간씩 안 나오는 애들도 있다고 뭐 그래요. 예. 이런 걸 보면은 남을 배려하는 매너는 타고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타고나면 빨리 나오지. 예, 그런 거 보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매너는요, 스스로 노력하고 끊임없이 몸에 배이도록 그렇게 훈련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아까 말씀드렸던 성공한 사람들도 그런 좋은 태도, 훌륭한 매너를 뭐 그냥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사회생활하면서 여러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어가면서 아, 이런 좋은 자세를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구나라는 걸 알고, 또 이거 부단히 노력했겠지요. 그러니 이런 좋은 성공의 요인이 되는 좋은 매너를 갖게 된 거겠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도 이렇게 매너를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우리 성도들은요, 얼마나 더 매너 있는 사람, 배려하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기대하는 모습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라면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라면은 그래도 우리보다 나아야지, 우리랑 뭔가 달라야지, 이런 기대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 모습대로 살지 못하면 예수 믿는 것들도 뭐 다 똑같네, 우리랑 뭐 다를 거 없네, 이러면서 우리를 비난하잖아요. 또 교회만 안 다니면 이런 욕을 안 먹어도 되는데 교회 다닌다는 거 알아가지고 또 이렇게 한 번씩 욕을 먹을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참 그 비난을 받죠. 물론 우리가 세상 사람들한테 좋은 평가를 받으려고 성도답게 우리가 좋은 태도로 살 필요는 없어요. 그 사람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는 게 삶의 목적은 아니잖아요. 그러나 여러분, 만약에 좋은 태도를 가지고 좋은 매너를 가지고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명령하셨다면 얘기가 또 달라지겠죠. 우리가 그것도 다시 한번 받아들여야 할 겁니다. 예수님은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나 뭐 차이 없이 똑같이 살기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새로운 삶을 살기로 결단했다면 최소한 우리가 세상 사람으로 살 때보다는 뭔가 달라진 모습이 있어야 되잖아요. 네? 예수님을 믿기 전보다는 더 다른 사람들 배려하고 매너 있는 모습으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의 이런 교훈이 얼마나 훌륭한 교훈이셨는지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예수님의 교훈에 이런 별명을 붙였어요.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뭐라 그런데요? 황금률. 영어로도 뭐 그대로예요. 골든 룰. 사실 오늘 우리가 본문 읽어보셔서 알겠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길 이걸 황금률이야. 이 교훈은 금덩이처럼 중요하게 생각하고 꼭 순종해. 이렇게 말씀하시질 않았어요. 그냥 세상 사람들이요, 예수님의 교훈을 황금과 같은 교훈이라고, 그러니까 세상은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자기들이 이름을 그렇게 붙이고 그냥 부르는 얘기입니다. 이 황금률이라는 명칭의 유래도 있더라고요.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저도 궁금했어요. 이 부분 말씀 설교를 몇 차례 해봤지만 그때는 그냥 이런 말씀 따라 지나갔는데 말씀을 이번에 준비하는데요. 왜 황금률이라는 말을 붙였을까? 그 유래가 뭘까 궁금해서 좀 찾아봤더니요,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로마 제국의 24번째 황제가요, 세베루스 알렉산더라는 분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분이에요. 한번 보여주세요. 네. 2000년 전 사람이다 보니 사진이나 그림은 없어요. 그냥 저렇게 동상만 남겨진 사람이에요. 세베루스 알렉산더가 기독교인은 아니었대요. 근데 예수님의 교훈이 얼마나 깊이가 있고 훌륭했는지요. 예수님의 교훈을 듣고 이 사람이 은혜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왕궁은 물론이고요, 그 모든 공공기관마다 그 예수님의 교훈을 문 앞에 새겨놨대요. 특히 왕궁의 자기 집무실에는 예수님의 말씀을 황금으로 써 붙여놓고요, 써 붙여놨다는 거예요. 그래서 황금으로 써 붙인 규칙이기 때문에 후대 사람들이 이 교훈을 황금률이다 그렇게 부르게 됐다는 공식적이지 않은, 확인되지 않은 유래가 있어요. 뭐 썰 같은 얘기죠. 그렇다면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 이 세상 사람들조차 황금률이라고 부르면서 이렇게 살아야 한다라고 교훈을 받았던 말씀은 뭘까요? 제가 예수님의 교훈이라고 얘기를 한참 해놓고 정말 정작 그 교훈이 뭔지는 얘기를 안 했죠. 이제 그 교훈이 나오는 거예요. 그건 바로 오늘 본문 31절입니다. 우리 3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봅니다. 시작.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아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세상 사람들도 황금률이라는 이름을 붙여가면서까지 서로 대접하고 대접받고 살자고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다고 성도가 된 우리가 남을 대접하고 배려하고 섬기고 이런 일을 등한히 하면 되겠어요? 우리가 이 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방금 읽은 31절 말씀 보시면 여러분 이거 어떤 느낌 드세요? 일방적으로 대접하라는 얘기 같으세요? 아니면 서로 대접하고 대접받고 뭐 그러라는 얘기 같으세요?
네, 그렇지요. 말씀만 보면은 서로 대접하라는 얘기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잘 대접받고 싶으면 먼저 대접하라. 그 얘기는 내가 했으니까 너도 나한테 해줘야 돼. 그 얘기죠. 예. 그러나 성경은 언제나 한 구절만 갖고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한 구절만 딱 따서 얘기하는 거는 이단들이 하는 방법이에요. 이단들이 먼저 자기들 주장을 만들어 놓고 그냥 자기들 주장을 얘기하면 신빙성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성경책에서 그 필요한 성구 하나 또 따와가지고 이거 봐라, 성경에도 이런 말씀이 있지 않냐. 그래서 이 얘기가 맞는 거야 라고 이제 이단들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말씀 한 절 가지고 성경을 해석하려고 하면 안 되고 최소한 이 말씀의 문맥, 흐름, 앞뒤 구절을 좀 보고 같이 보고 의미를 파악해야 돼요. 그래서 이 31절 한 절만 보고 대접받기 위해서는 먼저 대접해라 이런 교훈인 것 같은데, 이건 세상 사람들도 그렇게 받아들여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서양 문화에는 give and take라는 거 있잖아요. 줬으니까 받아야 되고 받은 사람들은 줘야 되고, 이제 이런 서양의 문화가 이 말씀에서 나온 거라 그래요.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의미는요, 서로 주고받아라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잘 보시면 내가 하는 걸 잘 보고 너도 나한테 대접해야 돼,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금방 그 31절 포인트, 여러분 우리가 방금 읽어본 31절의 포인트는 뭐죠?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대접하라. 그러니까 사실은 앞에 얘기는 뭐 어떻게 대접해야 될지를 가르쳐주는 거고요. 정말 예수님께서 하고 싶은 얘기 뭐냐면 너희도 대접하라, 섬겨라, 배려해라, 매너 있게 행동해라, 그 얘기입니다. 성경 의미는 아까 한 절만 보지 말고 앞뒤 문맥을 보고 흐름을 파악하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31절 한 절 보고 그냥 덮어놓고 우리가 대접해야 되라고 얘기하기 좀 어렵고요. 이제 뒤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서 한번 문맥의 의미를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어지는 32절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함께 봅니다. 시작. 너희가 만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멘. 예. 이게 뭐라 그랬어요? 너 사랑해주는 사람만 사랑하면 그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거예요. 누구도 그렇게는 한대요. 죄인들도 그렇게는 한대요. 예. 33절도 또 볼까요? 한번 또 보죠. 시작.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아멘. 너를 선대하는 사람, 너한테 잘해주는 사람한테만 너도 똑같이 잘해주면 그 무슨 의미가 있냐는 거예요.
죄인들도 세상 사람들도 그 정도는 해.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어떻습니까? 이게 서로 주고받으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서로 주고받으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사랑할 수 없는 사람, 나한테 못되게 구는 사람까지도 대접하라, 섬겨야 된다 하는 말씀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결국 여기 이 31절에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 받을 거 생각하지 말고 베풀라는 거예요. 내가 받을 거 생각하고 베푸는 거는 누구도 한다 그랬어요. 죄인들도 다 한다는 거예요. 뭐 죄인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렇습니다만 세상 사람들도요, 다 그 정도는 해요. 내가 남들에게 뭐 해줬으면 그 사람들 나한테 해줘. 안 해주면 나쁜 놈 되니까 해줘요. 그러니까 죄인들도 그 정도는 다 세상 사람 누구나 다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을 거 생각하지 말고 베풀어라. 성도라면 그 정도 해야 된다. 이게 바로 황금률의 진짜 의미였던 겁니다. 스카이 제니서라는 분이 예수님의 진심이라는 책을 한번 썼는데요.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와요. 한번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뭐 얘기가 중요해서 제가 책 표지는 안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예수님의 진심에 보면은 이제 사람들도 분리했어요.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랑을 하느냐라는 얘기를 했는데요. 한번 읽어보시면 나르시스트는 뭐라 그래요? 오직 자기만 사랑한대요. 예. 이 나르시즘이라는 얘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기 애가 좀 충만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은 자기만 사랑하는 거예요. 남은 안중에도 없어요. 늘 자기만 사랑해요. 근데 민족주의자는 누구만 사랑한대요? 자기 민족만. 요즘에 국뽕, 국뽕 그러잖아요. 유튜브 여러분 보세요. 뭐 한국에 막 대단한 것처럼 막 올라가요. 보면 기분은 좋아. 근데 과연 미국 사람들도 진짜 모두 그런 생각을 가질까 의심은 드는데 뭐 이런 걸 국뽕이라고 해요. 민족주의자는요, 자기 민족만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들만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혁명가는 뭘 사랑한대요? 자기 명분만 사랑하는 거예요. 혁명을 이루려면 뭔가 명분이 있어야 혁명을 이루는 거잖아요. 이 명분 가지고 얘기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정치인들. 정치인들이요, 뭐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지만 겉으로는 그렇게 못해요. 표를 위해서는 별거 다 하잖아요. 근데 겉으로는 그렇게 안 하고 뭔가 명분을 내세워요. 이렇게 자기 명분을 혁명가들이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그런 걸 사랑한다는데, 그러면 우리 성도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은 누구를 사랑해야 될까요? 뭘 사랑해야 될까요? 이분이 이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보여주시겠어요? 네. 기독교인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기독교인 눈앞에 짜증나게 하는 사람을 사랑합니다. 아멘.
기독교인은 누구를 사랑해야 된대요? 네. 그냥 생각할수록 화나는 사람 있잖아요. 아유, 저거 눈에 안 보이면 좋겠는데 싶은 사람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까지 사랑해주는 게 진짜 기독교인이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의 정도가 거기까지 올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얘기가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32절, 33절 말씀이잖아요. 예. 그 사랑할 만한 사람 사랑하는 건 세상 사람들도 다 한대요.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하는 거, 이것도 뭐 세상 사람들 누구나 다 하는 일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요, 우리가 세상 사람들도 다 하는 정도로 사랑하고 섬기는 거, 이 정도를 하는 걸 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감히 꿈도 못 꿀 정도로 섬기는 일을 원하신다는 것. 그래서 저분이 결론적으로 한 얘기 뭐예요? 누구 사랑하라고요? 짜증나게 하는 사람. 이 사람이라도 우리가 덮어주고 용납하고 사랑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 그런 사랑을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게 참 쉬운 일은 아니에요. 정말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고는 참 쉽진 않은데, 여러분 중요한 건요, 이게 예수님의 명령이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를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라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여기 아주 명령형으로 나와요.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랬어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여기 우리가 뭐 설명이 필요하겠어요? 군말이 필요하겠어요? 예수님의 명령이라면 우리가 군소리하지 않고 따르는 게 우리 성도의 자세 아니겠습니까? 이게 참 쉽지는 않지만요. 여러분, 예수님 명령이라는 것 기억하셔서 나를 화나게 만드는 사람까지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도록 우리 끝까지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분들까지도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한 가지만 더 잠깐 살펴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 섬겨야 한다 그랬는데요. 그러면 어떻게 섬기느냐, 이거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섬겨야 한다 그랬냐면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같이 한번 위에서부터 읽어볼까요? 어떻게 섬겨야 합니까? 대접받고 싶은 대로 대접해야 합니다. 예. 뭐 다른 말로 하면은 섬기고 내가 섬김 받고 싶은 대로 섬겨야 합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앞에서 읽었던 31절 말씀입니다. 뭐 읽었기 때문에 다시 굳이 읽진 않을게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섬겨야 한다 그래요? 내가 받고 싶은 대로 섬기는 거예요. 내가 받고 싶은 대로. 사람 마음 다 똑같더라고요. 사람 마음이 이 사람 저 사람 다를 것 같은데 결국 다 똑같아요. 내가 뭔가 받고 싶은 서비스는요, 다른 사람도 받고 싶은 거예요.
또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남들도 하기 싫어요. 그렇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은 누가 하죠? 내가 해요. 다른 사람한테 양보 안 해요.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합니다. 반대로 내가 하기 싫은 일은 네, 다른 사람한테 자꾸 떠넘겨요. 네가 해라. 나 모르겠다. 오리발 내리고 떠넘겨요. 고린도전서 13장 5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고린도전서 13장 5절 말씀. 여러분, 고린도전서 13장은 무슨 별명이 있는 말씀이죠? 사랑장. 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말씀들은 다 사랑은 이런 것이다 설명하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 중에 여기 노란색 보시면 사랑은 어떻게 행치 않는 거래요? 무례히 행치 않는다. 무례히 행치 않는다. 여러분, 섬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섬기다 보면은요, 내가 저 사람한테 뭘 해주잖아요. 도움을 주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저 사람보다 낫다, 우월하다, 그런 착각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섬긴다는 좋은 취지가 무색하게요, 무례하게 굴고 함부로 하고, 또 제일 우리가 잘하는 실수, 내 생각을 그 사람에게 강요하는 거예요. 내가 생각하는 대로 생각을 해야 돼. 네가 받은 거 없으면 안 그래도 되는데 나한테 받았잖아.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해야 돼. 내가 하는 말대로 들어야 돼. 이걸 강요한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 이거 온전한 섬김이 아니죠. 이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섬김이 아닙니다. 그래서 섬길 때 어떻게 섬기라고 하셨어요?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여러분 그렇게 섬기라고 하셨어요. 도와준다고 하면서 함부로 대하고 생색내고 잘난 척하고 이러면 진짜 더럽게 치사해서 줘도 안 받아요. 받고 싶지 않아. 받고도 욕먹는 거예요. 예. 여러분, 황금률의 말씀대로 내가 어떻게 섬길 때, 내가 어떤 섬김을 받을 때 제일 기쁜가, 누가 나한테 뭘 해줬을 때 제일 기쁘던가, 이걸 생각하셔가지고요, 내가 남을 섬길 때 그렇게 섬기시라는 거예요. 내가 정말 기뻤을 때, 내가 정말 좋았을 때 그 기억 그것대로 형제를 섬기셔야 한다는 겁니다. 종종 음식점에 가면은요, 우연히 만난 지인이 나도 모르게 쓱 음식값을 계산해주고 간 때가 있어요. 특히 윗사람이면 좀 그런 일을 해야 되고 좀 그런 때가 있잖아요. 예. 2012년 캐나다 매니토바주에 있는 팀호튼 카페에서요, 이런 일이 있었답니다. 차에 탄 채로 커피 주문하는 데를 드라이브스루라고 그러잖아요. 이런 데 드라이브스루 카페였다 그래요. 드라이브스루 손님이요, 모르는 사람인데 뒷차에 커피값을 내줬대요. 뒷사람이 이제 커피를 주문하고 뭐 하나 앉아있으니까 한 잔 하겠다고 한 잔 값을 내줬나 봐요. 뭐 뒷사람이 커피를 주문하고 돈을 내려고 하니까 그 직원이요, 이미 앞차가 내고 갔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참, 이게 웬일인가 싶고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이미 차는 떠났으니 뭐 고맙다는 인사를 전할 수도 없고 뭐 좋은 일이죠. 그래서 이 사람도요, 뒷차 몇 명 앉았나 보고 커피값 내줬대요. 그랬더니 그 뒷차도 또 뒷차 커피값을 내줬다는 거예요. 뒷차가 또 뒷차를, 또 뒷차가 뒷차를, 이게 계속 이어져서요. 그날 226명의 드라이브스루 손님들이요, 서로의 커피값을 내줬다는 거예요. 또 이런 일이 계속 이어집니다. 2014년 이게 이제 신문에 기사가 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전해지게 됐는데, 이 기사가 나고 2014년 미국의 휴스턴의 칙필레 햄버거 가게가 뭐 미국의 유명한 체인점이 있어요. 여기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대요. 앞차가 뒷차에 그 햄버거 값을 내주는 선행을 베풀었대요. 뭐 이렇게 뭐 시킬 줄 모르니까 좀 넉넉하게 내줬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 그런 거 잘하더라고요. 그냥 뭐 햄버거 보통 하는 가격이 조금 더 해가지고 뭐 내줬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연속으로요, 67대의 손님이 뒷차에 햄버거 값을 내줬대요. 이게 또 알려졌더니 몇 달 후에는요, 매사추세츠에 있는 한 도너츠 가게에서도 55대의 그 뒷차들이 햄버거, 그 도너츠 값을 대신 내주는 일이 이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르는 사람의 커피값을 내줬던 그 첫 번째 손님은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왜 그런 일을 했을까요? 정확한 건 아닌데, 혹시 이 사람이 평소에 누가 내 커피값 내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이거 생각을 좀 해봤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하지 않았을까요? 그냥 제 생각이에요. 왜 그렇게 했을까 생각해보면, 평소에 누군가 갑자기 생각지도 않았던, 내가 가난해서가 아니라 그냥 배려잖아요. 이게 섬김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일을 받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했기 때문에 이런 일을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캘리포니아 대학의 제임스 팔로라는 교수가요, 이런 일에 대해서 정의를 내렸어요. 뭐라 그랬냐면 사회 전염이라는 이름을 붙였다는 거예요. 선한 일이 한번 알려지면요, 계속돼요. 그런 일이 누군가 자기도 따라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 일 많잖아요. 우리도 그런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번에 무슨 어디든지 무슨, 이번에 여러분 인터넷 같은 데 기사 보시면 어떤 할아버지가 이렇게 그 폐지 줍는 할아버지가 피 쫄딱 맞으면서 가고 있으니까 어떤 여자분이 우산 씌워주고 자기를 막 쫄딱 맞으면서 막 씌워주고 뭐 잠깐 기다리시라고 하더니 식사하시라고 3만 원 내주고 갔다 그러죠. 뭐 그러면서 그거 어떻게 찾아가지고 또 기자들도 용해 찾아갔대요. 그래서 왜 그래, 아이고 알리지 말라고 하면서 그냥 자기가 기독교인이라 뭐 이런 일을 했다. 뭐 자기 그냥 교육계 종사하는 사람이다. 뭐 그랬다 그래요. 근데 이런 일이 알려지면은 이상하게 나쁜 일도 꼭 비슷한 일이 일어나잖아요. 좋은 일도 알려지기 시작하면 또 좋은 일도 계속 이게 한동안 일어나기 시작하잖아요. 그래서 제임스 파울러 교수가 이거에 대해서 사회전염이라는 그런 명칭을 붙였다는 거예요. 왜 나쁜 일은 얘기하지 말고요. 좋은 일만 얘기하세요. 한 사람의 섬김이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게 알려지면 계속 전염이 돼서요. 섬김이 섬김을 낳고 또 섬김이 섬김을 꼭 낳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대접받고 싶은 대로 누군가를 섬기면요, 그 섬김은 그 섬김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섬김은 또 다른 섬김을 낳고 또 다른 섬김을 낳고 이렇게 기분 좋은 일이 늘 계속 되더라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섬김을 통해서 성도다운 모습을 세상에 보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왕이면요, 내가 받고 싶은 대로 다른 사람을 섬길 줄 아는 이런 지혜로운 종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함께 찬양하고 기도합니다.